이월 십오일 오늘의 역사. 기원전 삼백구십구 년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아테네시로부터 사형을 선고받다. 천삼백구십삼 년 이성계 국호를 조선으로 결정하다. 천오백육십사 년 천문학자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출생하다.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농민혁명이 발발하다. 천구백육 년 영국 노동당이 설립되다. 천구백이십이 년 상설국제사법재판소가 개설되다. 천구백이십칠 년 독립운동단체 신간회가 창립되다. 천구백삼십육 년 히틀러 국민차 폭스바겐의 제조계획을 발표하다. 천구백사십이 년 일본군이 싱가포르를 점령하다. 천구백사십육 년 좌익진영 민주주의 민족전선 민전을 결성하다. 천구백오십 년 월트 디즈니가 애니메이션 영화 신데렐라를 보스턴에서 첫 상영하다. 천구백오십이 년 제일 차 한일회담이 개최되다. 천구백육십삼 년 교육공무원법이 정년을 육십오 세로 재인상하다. 천구백육십구 년 한국도로공사가 설립되다. 천구백칠십이 년 미국 연방 음악 저작권 보호가 최초로 부여되다. 천구백칠십팔 년 대한민국의 야구선수 김병현이 출생하다. 천구백팔십팔 년 예술의 전당 음악당과 서예관이 개관을 시작하다. 천구백팔십구 년 소련, 아프가니스탄 철수를 완료하다. 천구백구십사 년 대한민국의 배우 진세연이 출생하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중화인민공화국의 인구가 십이억 명을 돌파하다. 천구백구십칠 년 북한에서 귀순한 김정일의 처조카 이한영이 피살되다. 이천 년 한국에서 첫 뇌사자 판정이 나다. 이천칠 년 미 의회가 첫 위안부 청문회를 개최하다. 이천십 년 벨기에 통근열차가 충돌사고로 이십여 명이 사망하는 사고를 내다. 이천십일 년 중국, 일본을 제치고 세계 제이의 경제대국으로 발돋움하다. 이천십일 년 브라질의 축구선수 호나우두가 은퇴를 하다.
이천십오 년 서산 공기총 난사 사건이 일어나 한 명이 사망하고 두 명이 부상을 당하다.